가능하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무직맨! <laughs>
무직맨 노래. 네, 안녕하십니까. 곰젤리티비 단독 하수구님의 갱스터 베가스.
없어, 나. 갱스베가스.
야, 이거 이름 뭔데?
이거 게리모드잖아.
아, 이거, 어, 게리모드입니다.
아, 게리모드. 네.
아!
죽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하수구팀인데요.
할아버지예요.
네, 제가 한번 오늘 외계인과 한번 침략을 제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외계인들, 아! 아! 어, 죽였습니다! 아! 아!
<laughs> 노인이 죽었습니다.
잠시만요.
야, 나도 한 입만.
저도 저희 팀에, 제가 저희 팀을 소환하시라고요.
컵에 조금만 주라. 네, 프레디님 저한테 갈아 만든 배를 준답니다.
Fuck you 핑크색 옷!
광고 끝. 네, 대시님
프라디 프라디.
죽었습니다.
아, 저 도와주세요.
<laughs> 귀에 말, 귀에 말, 귀에 말, 귀에 보라고, 귀에. 헐.
셀리님 준비됐습니다.
네? 네, 좀비가 돼.
Fuck you.
네, 갈아 만든 배입니다. 이제 제가 이걸 <clears throat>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지금 날아다니면서 싸우고 있어요.
나 찍어줘. 나 찍어줘.
빨리요! 빨리 이거 녹화해야 돼요!
광고! 갈아 만든 배 광고.
아! 어머! 지금 좀비들이 지금 헬기를! 아!
얘 좀비 아니야?
아! 죽었다! 나이스! 죽였다! 파이어! 자, 제가 모기를 소환해보죠. 자, 뭐 할까요? 오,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뭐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제가, 어, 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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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뭔데요?
이거 써봐.
응?
에라이 미친.
아! 아! 뭘도 모르면, 몰라.
이거 뭔지 알아? 어, 괴물 알이다?
아, 나.
<laughs> 술이자 써.
잠시만. 잠시만. 아, 여기 내 기지로 할래. 어, 잠시만. 여기를 내 기지로 하고. 잠시만. 내가 여기에다가, 우와! 아! 아! Help me! 아! 나 여기 집 소환할래. 아! 우리,
알곤 아예 망했다. 야, 왼쪽 키 눌러, 눌러봐. 마우스의 왼쪽 키.
나이스! 아! 아! 이 자식아! 아! Fire! Fire! Fire!
아, 멍청이 못 뛰었어. 불쌍해.
에이, 똥새끼야!
<laughs> 야, 방금 봤어?
아니야? 아니야.
말좀 어지러. 아, 어려워.
내가 여기다가 뭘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하는 걸 찍겠습니다.
치트 써. 아니, 치트 안 쓰고 깨보려고.
프레디.
음.
너 치즈 썼었구나.
어?
<clears throat>
야, 이거 어딨어? 그 무기를 움직이게 하는 거. 이거, 이거지.
응.
그러면 일단은
다 쪄.
처음부터 재미가 사라지네.
잠깐만, 다, 아!
아, 씨발!
<laughs>
잠깐만.
아, 뭐하냐고! 야, 내. 다시 어딨어?
흘렸, 흘렸다 간 거. <laughs> 얘도 흘렸다 간 거.
제가 여기 집을 만들 거예요.
만들다 죽어라.
야.
자.
응, 닦아줘. 닦는 중.
<laughs>
슥싹 슥싹.
자, 자, 여기, 저 여기서 지켜볼 거예요.
닦는, 닦는 중.
아, 네!
슥싹.
야, 발, 발 들어. 수건에 닦아. 발 수건에 닦아. 됐어. 됐어.
갈아 만든 배 여기다 따라. 안 따면 이 집이 폭파한다.
잠시만요.
짱구네 집처럼 폭파한다. 짱구네 집은 유튜브에 나온다. 짱구네 집이 짱구가 폭파한다. <laughs> 도라에몽 집도 도라에몽 친구가 폭파한다. 기범이 집은 내가 폭파한다.
블랙홀.
블랙홀은 난리 났다. <laughs>
블랙홀!
야, 컵 줘.
저 잠시만, 블랙홀을 제가 어디에 둘까요? 여기 블랙홀!
야, 헬기 안 들어가.
여기 블랙홀! 아!
블랙홀
야, 나와봐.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안 되겠다. 다시, 제 팀을, 어?
죽었다.
다시, 야!
죽었다.
다시, 요걸 소환해야겠어.
그건 너가 타는 거잖아.
그리고 차 가지고.
네, 여기까지 게리모드 편 감사합니다.